오늘의 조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마리네.
좀 더 잡아드릴까?
아니. 자, 5마리 잡았습니다. 5마리. 갈치 미끼 만들기. 자, 오늘은 갈치 미끼 갈치를 잡아서, 풀치를 잡아서 갈치 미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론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실제적으로 하는 그런 방법들이에요. 그러니까 갈치 낚시, 풀치 낚시 할 때 참고가 많이 될 것이고, 갈치 채비 하는 방법들은 제가 그 동영상 아래쪽에 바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갈치 잘 잡는 법을 배우신 후에 이 방법, 갈치 미끼 만들기 하는 방법과 함께 습득해 놓으면 굉장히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저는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생활 낚시 할 때 쓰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세 가지 방법까지는 필요 없고, 세 가지 방법까지 하려면 선상낚시까지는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어차피 생활낚시, 내만권 낚시이기 때문에 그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자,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갈치를 잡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잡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걔네들 그 뭐라 그래요? 지느러미죠, 지느러미. 여기가 주둥이고, 여기가 꼬리라고 했을 때, 이게 꼬리라고 했을 때, 이거를 대가리, 그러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머리를 잘라내 버리고, 이렇게 어슷하게 어슷하게 썰어서 이렇게 썹니다. 근데 이 써는 데는 한 1cm 정도, 1cm, 한 1cm 정도로 간격을 두고 이렇게 썰어냅니다. 이렇게 1cm. 너무 두꺼우면 갈치가 물지를 못해요. 물어야 되는데 물지를 않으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뭐냐? 두 번째 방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갈치가 주둥아리가 있고 꼬리가 있을 때, 자, 이건 어떻게 쓰느냐면 요거를 똑바로 그냥 이렇게 쭉 쭉 쭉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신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1cm 간격으로, 1cm 간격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되 날개가 이렇게 있죠. 지느러미가 있고 이렇게 쓰시는데, 이제 갈치 미끼를 어슷하게 이렇게 썰었잖아요. 1cm 간격으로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빈 저기 뭐야 그거 있죠. 뭐라 그래 하고 지느러미인데, 그리고 이렇게 그냥 똑바로 썰었죠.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쓰시면 되는데 문제는 바늘에 이렇게 낄 때, 와이어 바늘이죠. 와이어 바늘에 낄 때 여기다가 달랑달랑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근데 대신에 잘 떨어지지 않게 좀 질긴 쪽으로 해야 되겠죠. 보통 이 배 쪽 아래쪽이 좀 질겨요. 그러니까 요거를 아래쪽 배를 배 쪽을 갖다가 여기다가 요렇게 썰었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가운데쯤에 딱 꽂아줍니다. 그러면 이게 파도가 왔다 갔다 물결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흔들리거든요, 이 미끼가. 그러면 비늘이 이제 어차피 은색이기 때문에 갈치 눈으로 봤을 때는 정어리나 아니면 뭐 멸치인 줄 알고 확 덤벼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뭐 중간에 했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 잘 움직이질 않아요. 잘 움직이질 않아서 갈치가 헷갈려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갈치를 요렇게 갈치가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주둥아리 입이라고 치고 여기가 이제 저거 뭐라 그래요, 지느러미라고 했을 때 요거를 우리가 회 뜨시듯이 포를 떠요. 포를 쫙 떠가지고 이 포를 뜬 다음에 이 포 뜬 것을 엇비슷하게 이렇게 썰어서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되 여기도 간격이 한 1cm 정도, 그리고 바늘에 이렇게 매달 때는 이 은색 빛나는 쪽을 위쪽을 꽂아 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질겨야 되니까 배 아래쪽을 이렇게, 여기가 배 아래쪽, 여기가 등 쪽이라고 했을 때 여기가 배 아래쪽이고요. 여기에다가 한 요 정도에다가 꽂아서 파도에 의해서 아니면 물결에 의해서 달랑달랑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면 이것도 잘 잡힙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이 갈치를 엇비슷하게 썰긴 썰되 이렇게 일자로 된 쫙 써는 게 아니라 칼을 비스듬하게 눕혀서 이렇게 엇비슷하게 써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좀 갈치가 좀 예민할 때 사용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갈치가 좀 잘 안 물거나 뭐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고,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낚시 바늘에다가 이렇게 꼽는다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배 부분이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있겠죠. 썰은 거. 보통은 요렇게 낚시 바늘에가 배 부분이고 여기가 갈치 등 쪽이라고 봤을 때 여기 갈치 등이에요. 여기가 갈치 등, 여기가 갈치 배 쪽. 요렇게 그냥 그 은빛 색깔 나는 그쪽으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돼요. 꽂아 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파도에서 너무 잘 떨어진다, 파도가 너무 강하다 이럴 때는 여기다가 한번 꽂고 이 미끼를 한 번 더 이렇게 회전해서 반대 방향으로 바늘을 한 번 더 꽂아주면 좀 이렇게 그 파도나 물결이 너무 센 경우에 잘 빠지지 않으니까 요거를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방법을 해서 이제 미끼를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미끼가 이제 초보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 미끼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뭐 사오고 한 마리 사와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응용하면 괜찮은데, 저번에도 한번 이전 그 영상에도 올렸지만 전갱이를 잡아서 이렇게 어슬어서 쓰거나, 이 전갱이를 통해서 갈치를 한 마리 잡으면 이 갈치를 또 다시 어슬어서 사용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주변에 그 조사님이 그 갈치 낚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갈치 미끼를 사용하고 있으면 몇 개를 얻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거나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작년에 2022년도에도 사촌 해수욕장에서 제가 한 100마리 가까이 낚았죠. 풀치를. 그리고 아침에 이 사촌 해수욕장에서 아침에 삼치를 한 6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아, 힘이 끝내줘요. 손맛 죽여주고. 자, 그런데 어찌됐든 이런 방법들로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 아래 영상 포함해서 같이 참고해서 이런 미끼를 사용하시게 되면 손맛도 많이 보고 실질적으로 갈치 낚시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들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잡으셔서 재미도 보고 손맛도 보고 갈치젓도 한번 담아서 먹어보고, 아니면 친구나 부모님이나 이런 분한테 나누어 주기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에도 23년에도 저는 대포군포항에서 30마리 정도를 낚았어요. 간단하게 지금 뭐 잠깐 시간에. 올해는 그 제 옆에서 이렇게 민장대를 놓고 세대를 놓고 하시는 분을 봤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 옆에서 할 때 거의 갈치를 풀치를 200마리를 잡더라고요. 제가 한 방법하고 거의 똑같아요. 미끼도 그렇고 낚시하는 방법도 그렇고 채비도 그렇고 또 수심 맞추는 것도 그렇고 저하고 거의 똑같으니까 재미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요것만 잘 생각하시고 아래 동영상 보시고 이거 보시고 그러면 아마 손맛 하나는 제대로 볼 겁니다. 그러니까 꼭 이걸 참고해서 즐거운 낚시, 생활 낚시 하시기 바라면서 낚싯바늘 하나, 담배꽁초 하나, 낚시 쓰레기 하나라도 꼭 수거해 와서 그 건강한 방파제, 건강한 낚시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